오늘의 시 겨울의 노래. 흰 눈이 소복이 내려앉은 고요한 아침의 대지 위 찬바람이 창문을 두드리며 겨울의 노래를 부른다. 잎을 떨구고 잠든 나무들, 그 끝에 맺힌 얼음방울은 세상에 시간을 멈춘 듯 차분한 침묵을 간직한다. 길 잃은 새들의 날갯짓, 발끝에 남은 작은 흔적들, 그 속에서 우리는 느낀다. 겨울이 품은 깊은 속삭임을. 차가운 공기 속 숨을 고르며 따스한 마음은 불씨를 피운다. 눈 속에 묻힌 작은 희망이 다시금 봄으로 우리를 인도하리라. 겨울의 자연을 배경으로 당신만의 시를 써보려면 어떤 이미지를 떠올릴 수 있을까요? 이 시에서 겨울의 속삭임이란 어떤 메시지를 상징할까요? 계절을 주제로 한 다른 시를 떠올리거나 만들어 보고 싶은 계절은 무엇인가요?